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머리 했어요. 보이시나요? 예, 오늘 좀 했습니다. 근데 안경을 잃어버려가지고 <laughs> 도대체가 안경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아, 우리 나이 들면 안경 썼다 벗었다 하잖아요. 하루에 두 번은 안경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도저히 못 찾길, 못 찾겠어서 어, 다른 안경 하나 끼고 왔습니다. 이게 이렇게 원래 진하게 보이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보이나 모르겠네요. 자, 여튼 오늘 저랑 이제 같이 그 리갈 분갈이를 할 건데요. 분갈이 영상에서는 머리가 또 색깔이 다릅니다. 너무 놀라지 마세요. 같은 사람이에요. 음, 분갈이 하던 영상을 먼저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찍어서 머리가 뒤죽박죽입니다. 저 원래 뒤죽박죽이잖아요. <laughs> 자, 이번에는 피트모스 분에 있는 아이들을 어, 분갈이를 해야 돼요. 근데 오늘이 지금 칠월 일일이거든요. 어, 굉장히 걱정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어, 음, 기다리다가 오늘을 디데이로 잡고 오늘은 저온 다습이에요. 장마철이라. 그래도 고온 다습보다는 오늘이 좋겠다 생각해서 제일 제가 골치 아팠던, 최근에 제일 골치 아팠던 피트모스 아이들 이제 모종이었어요. <clears throat> 이 아이들 제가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피트모스 백 퍼센트 모종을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뿌리 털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뿌리에, 뿌리에 상처가 많으면 이거 위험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뿌리에 상처가 덜 나게끔 피트모스를 어떻게 털 것인가에 대해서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로 하지요. 자, 한번 갈까요? 자, 삼 주 동안 집에서 이제 실내에서 에어컨으로 요양을 다 마쳤어요. 요양을 마치는 사이에 이제 뭐 잘 자리 잡았고, 그리고, 어, 얘네들이 보니까 덩치도 많이 커졌어요. 근데 제가 이제 피트모스의 슬립분으로 키우는 걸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고 원래 제 스타일대로 키우고 싶기 때문에, 어, 여름이지만 분갈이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자, 그러면 피트모스를 먼저 불려야 돼요. 지금 이 상태로는 절대로 이거 피트모스 털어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여름만 아니면 그냥 뭐 뿌리 좀 뜯겨 나가도 그냥 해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피트모스가 엄청 단단하게 지금 이렇게 지금 굳어져 있어요. 어저께 일부러 물을 좀 줬는데도 어, 풀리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이라고 별다를 게 있나요? 피트모스를 물에 불려야죠. 자, 물에 불리려고 제가 이제 밭에다가 물을 잔뜩 담아가지고, 어, 어, 얘가 지금, 네. 물에 뜨네요. 가벼워가지고 물에 뜨는데 이제 물을 좀 먹으면 이제 가라앉을 겁니다. 여기다가 제가 삼십 분을 불려야 할지 한 시간을 불려야 할지는 이제 이따가 화분 무게를 보고서 제가 판단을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작은 분들은 물에 막 뜨고 있어요. 이, 이렇게 지금 동동동동 떠다닙니다. 근데 지금 불, 불려야 이게 뿌리가 털어지기 때문에, 흙이 털어, 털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오늘은 날씨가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이십오 도이고요. 습도가 팔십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저온 다습이죠. 이 정도면. 그래서 오늘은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요거 이렇게 불린 상태로 둔 다음에 불어, 불려지면 그때 최대한 살살 뿌리를 흙을 다 털어내고 제가 쓰는 자연흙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물에 담궈 놓고 나서 거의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점심 먹고 <laughs> 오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얘는 엥, 심 로얄 로즈인데요. 지금 한 시간, 아까는 굉장히 막 딱딱하게 흙 윗면까지 그 마른 상태였잖아요. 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을 담그니까 이렇게 피트모스가 전부 다 풀어졌어요. 이제, 이제 막 손대니까 다 떨어지네요. 자, 피트모스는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얘가, 어, 단단해지면 단단한 상태로 물을 안 먹은 상태로 흙을 털려고 하다 보면 뿌리가 다 뜯겨나가요. 그래서 피트모스가 좀 저는 별로 안 좋아요. <laughs> 근데 여튼 뭐 제가 피트모스에 담긴 모종을 샀으니까 털어야지 뭐 어쩌겠습니까. 자, 여기서도 단석이 나오네요. 역시 뿌리 좋아요 지금.
자, 이 정도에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털었거든요. 어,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가능하고, 이제 새 흙, 마른 흙을 넣었을 때 과습이나 이런 위험도 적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전부 다 털려고 하면 뿌리에 너무 무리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족을 하고요. 얘는 십일 호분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호분이고, 제가 늘 쓰는 난석, 난석 좀 깔아주고요. 아, 먼지, 먼지, 먼지. 자, 깔아주고, 대신 지금 이 모종이 지금 물을 엄청 먹었잖아요. 한 시간 반 동안. 저는 제 자연흙, 마른 흙을, 완전히 마른 흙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 안 줄 거예요. 이틀 동안. 과습이 걱정되기 때문에, 예, 지금 요렇게 해서 얘를 여기 심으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자, 흙을 넣어줄게요. 이 흙이 지금 완전히 마른 상태라서 어, 그, 어, 모종에 있던 피트모스가 물 먹었던 거, 어, 어느 정도 중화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당분간 저온에서 관리할 겁니다. 지금 날씨가 여름이라서, 어, 큰일 날 수 있잖아요. <laughs> 쫄보, 쫄보, 겁쟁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어, 뭐 쫄보여도 교주님만 살릴 수 있다면야. 자, 제가 더러운 손으로 작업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네요. 자, 그래서 피트모스 백 퍼센트로 된 화분을 분갈이 할 때는 완전히 뿌리를 좀 털고, 아니, 흙을, 피트모스를 털고 싶다 할 때는 물에 불려서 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여름만 아니면 그냥 피트모스가 이게 단단하게 뭉쳐 있잖아요. 가위로 그냥 잘라버려요. <laughs> 가위로 잘라버리고 그냥 뿌리 새로 나라, 이런 심정으로 그냥 키우거든요. 근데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그런 짓을 함부로 했다가는 제가 교주님의 엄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조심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근데 얘는 괜찮아. 근데 이제 이 사이즈예요. 지금 이 사이즈. 얘가. 얘는 지금 누구냐면 아이브이 솔베. 어머! 어머! 어떡해. 뿌리 끊어 먹었어요. 아, 대박. 못 살아. 밑에 뿌리 다 날렸어. 아, 화분을 좀 주물주물 했었어야 되는데. 아, 이러면 뿌리 또 완전 새로 키워야 됩니다. 근데 일은 쉬워졌네요.
아, 뿌리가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얘 원래 십오 호분에다가 제가 정식하려고 십오 호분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되면 게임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십삼 호분 가야 되겠어요. 지금 개체는 상당히 크지만 지금 금방 제가 뿌리 날려 먹었잖아요. 뿌리 양하고 개체 크기 봐서 화분 결정해야 돼요. 이거는 십일 호분에 담기에는 지금 개체 크기가 상당히 커서 십오 분, 십삼 호분으로 가겠습니다. 아, 뿌리 아까워, 씨. 갑자기 험한 말 나오려고 그러네요, 지금. 아, 진짜 쌍시옷. 아, 십삼 호분이고요. 어, 아, 뿌리 새로 받아야 돼요. 꼭 화분 주물주물 하십시오. 에이, 영상 찍는다고 제가 집중을 못 해가지고 얼척없는 실수를 했네요. 왜 화분을 주물주물 안 한 거야? 이 바보 멍충아. 아, 뿌리 아까워. 밑에 뿌리 많았거든요. 아, 이러면 삼 주 요양 왜 시킨 거야. 아, 너무 속상해. 여하튼 그래도 여하튼 이렇게 하고 한 이, 삼 일간 물을 안 주려고 합니다. 여하튼 여기서 마칠 거예요. 여러분, 피트모스 백 퍼센트 분 갈 때는 이렇게 너무 무리해서 마른 흙을 잡아 뜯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럼 뿌리 전부 다 날아갑니다. 불려가지고 하세요. 자, 이상 끝. 끝.